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여러분, Ahni아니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 바로바로 여기 보시다시피 이 대파를 가지고 대파 심기를 해볼 거예요. 어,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대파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천 원, 삼천 원대였는데 어, 지난주는 육천 원까지 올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가 알아보니까 칠천 원에서 만 원대로 올랐대요. 그래서 제가 대파를 심어가지고 자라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면서 찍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한번 대파를 먼저 일단 자를게요. 대파는 뿌리부터 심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요리해서 쓸 거고요. 여기 십 센티미터 가량으로 잘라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